안녕하세요. 행복농장입니다. 오늘은 고구마순, 자, 3월인데 이 고구마순 삽목해서 널리는 과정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상토를 준비해 주시고요. 상토 한 포대에 5,000원에서 6,000원 그 정도밖에 안 갑니다. 그 다음에 이 보트를 준비해 주시고, 자, 이 보트에다가 이 상토를 채워 넣습니다. 보트에다가 상토를 채워 넣은 다음에 여기다 꽂기만 하면 돼요. 꽂기만 하면 뿌리를 내리거든요. 네, 뿌리를 내리면은 이제 이 지금 아직 이렇게 나갈 때가 아니거든요. 지금 4월 말 5월 달에 지금 고구마 순이 나가야 되는데 지금 미리 이렇게 해 놓은 거 한번 삽목을 해 보겠습니다. 자, 이게 이 기술센터에서 지금 무료로 지금 이거 주었습니다. 이게 신품종이 돼요. 엄청 맛있는 고구마입니다. 가지고 이 종자용으로 자, 우리 생활개선 회원들 이렇게 늘펴라고, 자, 종자 많이 만들으라고. 자, 한번 잘라 보겠습니다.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잘라 가지고 이 삽목을 합니다. 고구마는 자, 땅만 닿으면은 뿌리를 내리는 것입니다. 자, 고구마 순하고, 자, 장미는, 아니 장미단다. 장미가 아니고 국화. 국화는 정말 땅만 닿아도 뿌리를 내립니다. 자, 이 고구마 순 잘라서 이렇게 땅만 닿으면 이 포트에 넣기만 하면은 뿌리를 내립니다. 뿌리를 내리면은 이제 또 여기서 또 길면 또 잘라다가 또 놓고 자꾸 해서 눕혀 나가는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한번 삽목을 해 보겠습니다. 이 삽목이 한 달 되니까 한 달 되면은 저기 봐요. 새순이 또 나오죠. 이렇게 새순이 나오고 그렇습니다. 그래서 이게 꽂기만 해도 뿌리를 내려서 이제 여기서 또 잘라다가 또 잘라다가 또 놓을 수가 있거든요. 또 한 달 지나면은 또 이렇게 자랍니다. 예, 이렇게 자라가지고 이제 뿌리를 내려가지고 그렇습니다. 자, 이제 물을 주어서 심어 보겠습니다. 물을 안 주고 심으니까 좀 뭐라 할까, 고구마 잎이 물을 제대로 흡수를 못해요. 그래서 물을 후부분이 준 다음에 이 삽수를, 고구마 순을 한번 꽂아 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물을 주고 나서 사선으로 이렇게 꽂아 주기만 하면은, 자, 꽂아 주기만 하면은 뿌리를 내려서 이제 이게 사선으로 꽂아만 주도 이게 잘 삽니다. 잘 사는 거. 자, 국화도 이게 끊어 가지고 이런 식으로 하기만 하면 됩니다. 작년에 제가 그 올려놓은 영상이 있어요. 그래가지고 이런 포트에다가 국화 잎도 이렇게 잘라가지고 그냥 이렇게 꽂아만 놓아도 정말 잘 살거든요. 제가 올해도 또 다시 국화 삽목하는 법 다시 한번 또 올려드리겠습니다. 자, 오늘은 고구마니까 고구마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이 품종이 정말 맛있는 품종이래요. 저도 지금 그 기술센터에서 주워서 지금 하는데, 이제 한번 심어 보면은 그 자라는 과정, 심어 가지고 얼마나 맛이 있는가 이제 또 그 영상도 한번 올려 보겠습니다. 이렇게 한 달 됐는데, 예, 삽목한 지 한 달 됐는데 이렇게 컸어요. 이렇게 한번 뽑아 보겠습니다. 자, 뿌리를 저렇게 내렸어요. 뿌리를 저렇게 뿌리를 내려 가지고 이런 것은 밭에 그냥 나가도 그냥 바로 뿌리를 몸살 안 하고 바로 고구마가 열릴 수가 있지요. 그런데 지금 넓히려고 합니다. 이거는 작년에 했던 것입니다. 자, 여기까지 오늘은 말씀드리고.